안녕하십니까. 변두리에 있지만 수익성 괜찮은 근린주택 반값 경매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변두리 옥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조금 주목도가 떨어지는데 그렇지만 가격제 메리트가 큽니다. 6차로에서 70m 이면도로 안쪽에 위치해 있고 전면에 8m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요. 이쪽 옥계 석교동 쪽에 2년간 경매 실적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본건 유사한 거 62% 나타내고 있는데 주로 3차 가고 있습니다. 본주택 같은 경우에 예상 낙찰가 기준에 했을 때 순수익이 월 330대입니다. 낮지 않은데요. 같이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택의 강점은 첫 번째, 감정가 기준이 낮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낮은 감정가 기준으로 산출된 금액에서 반토막 나 있습니다. 가격이. 현재 3차 최저가입니다. 감정가 18억 5천, 현재 감정가 대비 9억 5천 떨어진 9억 1천입니다. 감정가 62%일 때 수익률 13%인데 그때 보증금 기준은 최우선 변제 금액 한도 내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실무상 봤을 때 보증금도 높은데 그때 수익성 상향이 되겠습니다. 수익성에 대해서는 후반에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신축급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규모는 중형, 토지 140평, 건물 210평 정도. 그렇지만 방 숫자는 많지 않습니다. 변두리이기 때문에 좀 큰 평수 되어 있습니다. 투룸 위주로 되어 있고 월세 600까지 가능합니다. 매각기일 12월 18일입니다. 1층의 평면도 보시겠습니다. 토지 건물 반듯하고 전면이 북서향 8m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건물 중간에 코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사무소가 있는데 평수가 2.3평밖에 안됩니다. 용도는 알 수가 없네요. 이렇게 진입하고 주차 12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차는 여기도 주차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굉장히 많습니다. 치수 참고하십시오. 건물은 중형 크기, 건물 전면이 14m, 측면이 20m입니다. 본 건물 중심으로 봤을 때 왼쪽에 건물 간격이 3m, 오른쪽 5m, 뒤쪽이 6m입니다. 좁진 않고 쾌적한 편입니다. 주차 12대 가능하고 사무소 쪽에 또 한 대 가능합니다. 총 13대, 12가구보다 많습니다. 장점이 되겠습니다. 건물의 외벽은 주로 드라이비트, 일부 석재가 있습니다. 주변은 주로 구축입니다. 단층 내지 2층 건물. 이쪽 옥계동 그렇게 주목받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3차까지 와 있는데요. 월간 순수익금이 낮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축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2020년식인데 외부 상태 좋습니다.
2층, 3층 각 4가구씩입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건물 왼편에 투룸 2개, 오른편에 2개가 있습니다. 투룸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위에 쪽은 18평, 밑에는 20평입니다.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치수 참고하시고요. 오늘 주택은 큰 평수로만 되어 있습니다. 2, 3, 4층 전부 4가구씩인데요. 전면에 있는 주택은 측면과 전면을 보고 있고 뒤쪽의 두 주택은 옆과 뒤쪽을 보고 있습니다. 총 12개호입니다. 공실 없고 임차권 등기하고 6개 퇴거한 걸로 보이고 표면상 6개 남아 있습니다. 내벽은 벽지 상태 좋습니다. 4층 마찬가지 4가구입니다. 그런데 노란색 부위만큼이 북쪽에 인접한 건물의 일조권 문제 때문에 옥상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올라오고요. 위에 쪽이 같습니다. 18평 투룸 2개. 그렇지만 밑에 쪽이 평수가 줄어드는데 14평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4층 4가구는 전부 다락방이 있는데 다락방 크기는 4층 면적과 같습니다. 굉장히 큰 다락방이네요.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치수 참고하십시오. 오늘 주택은 2020년식입니다. 신축이면서 깔끔하면서 특히나 가격적인 메리트가 큽니다. 관리 상태 보통 이상 됩니다. 이쪽 옥계 석교동 쪽에 경매 실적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호동 쪽에는 아예 없습니다. 올해 작년 비슷한 수준이고 평균 낙찰가율 56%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6건 중에서 2건 같은 경우에 본건 유사하지 못한데 구축 1건과 열악한 입지가 있습니다. 본건 위치 이쪽이 되겠는데 본건 바로 밑에 구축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모퉁이 있습니다만 2011년식입니다. 그렇지만 4차까지 갔는데요. 굉장히 응찰자가 많습니다. 20명, 2등차이 박빙이었습니다. 바로 뒤쪽에 이렇게 산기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석교동 쪽에 조금 열악한 입지가 있습니다. 바로 길 건너편 쪽에 산기슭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이렇게 뒤쪽에 물러나 있습니다. 밑에 쪽에. 이 주택은 3차의 단독 낙찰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건 제외하고 나머지 4건 같은 경우에 2차에 1건, 3차에 3건이었습니다. 유일한 2차인데요. 요건이 되겠습니다. 78% 낮지 않은데 소형이면서 방 숫자가 많습니다. 수익률 18%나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응찰자가 많습니다. 14명. 그리고 2등차의 박빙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건은 3차까지 갔는데 평균 낙찰가 62%입니다. 높진 않고요. 그럼 본주택과 본주택 인근의 두 건 다음 장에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두 건 중에서 대전 천쪽에 먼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6월에 낙찰이 됐는데 60%였습니다. 조건 좋고 쾌적합니다. 2020년식 엘리베이터 있고 전면에 큰 도로 접하고 있고 도로 건너편 쪽에 대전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 본주택 비교했을 때 규모 유사합니다. 토지 건물 그리고 방숫자 똑같고요. 감정가 기준 또한 비슷합니다. 따라서 수익성 또한 비슷합니다. 이 건 같은 경우에 3차까지 갔는데요. 응찰자 많지 않습니다. 2명밖에 안 되고 1등이 60%인데 2등이 51%밖에 안 됩니다. 제가 볼 때 굉장히 저평가된 걸로 보입니다. 내부도 괜찮고 그렇지만 60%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보시고 그럼 두 번째 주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은 본주택 인근에 있습니다. 소규모인데요. 건평이 100평밖에 안 됩니다. 방숫자 또한 적은데 그렇지만 평균적인 방평수 14평입니다. 본주택 비교했을 때 5평 큰데요. 건평 비교했을 때 방숫자가 많습니다. 따라서 본주택 비교했을 때 감정가 기준이 높은데요. 그렇지만 수익성이 좋습니다. 본주택 비교했을 때 수익성이 6%나 높습니다. 이 주택 마찬가지 3차까지 갔는데 5명 응찰에 2등차의 박빙이었습니다. 본주택 비교했을 때 입지 열세지만 수익성이 좋습니다. 이렇게 두 주택 봤는데요. 옥계동 쪽 3차까지 갔지만 응찰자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낙찰가 60% 초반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주택 또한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수익성 보겠습니다. 여기서 기준은 전세 18평 1억 2천, 20평 1억 3천 보고 그 기준으로 최우선 변제 보증금에 월세 추가했습니다. 감정가 49% 확인하시고 62% 보겠습니다. 자기자본 수익률 13%, 월간 순수익금액 330만원입니다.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기준은 최우선 변제 보증금 기준입니다. 현장 실물상 보증금도 높은데 그때 수익성은 상향이 됩니다. 변두리기 때문에 약간 인기는 없지만은 월간 순수익금액 330만원 적진 않네요. 두 번째 신탁대출 보겠습니다. 금전적 메리트가 좋은데 낙찰금액 대비했을 때 보증금과 대출금액이 더 많습니다. 굉장히 좋은데요. 그렇지만 단점 또한 많습니다. 참조하시고 상세 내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택 공실 없습니다. 총 12개호 보증금이 14억 4천씩이나 되는데요. 최우선 변제 해당이 없습니다. 감정가 대비했을 때 보증금이 80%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총 채권이 감정가 대비했을 때 6억씩이나 오버합니다. 굉장히 위험성이 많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낙찰을 62% 봤을 때 보증금에 대해서 배당이 전혀 없습니다. 14억 4천 전액이 배당이 안 되는데요. 안타깝습니다만 대항력이 없습니다. 낙찰자 부담 높습니다. 마지막 등기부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낙찰자 부담 없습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